Menyecske, menyecske, megmondom ez este.
국내 최초 별자리 예보 방송.
믿거나 말거나지만 듣다 보면 묘하게 들어맞는 방송.
교양 있고 품격 있는 별자리 방송 천문TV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천문TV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우후! 반갑습니다. 천문티비의 김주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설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남 파계승입니다.
네네.
어쨌든 오늘 저희 그 세 명이 이렇게 또 방송을 하는 이유는 저희가 이제 별자리 예보를 컨셉을 좀 바꿨잖아요.
네. 음.
남성적인 양의 별자리는 김주원 엠씨가, 음의 별자리인 여성의 별자리는 설윤희 배우님이 담당을 해주고 계시죠.
빠밤.
네.
아니 어쨌든 우리 그 이제 뭐야 천문 예보 나, 나가잖아요.
<laughs>
그날 그날 이렇게 별자리 예보가.
네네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를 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보통 우리 이제 스포츠 신문 같은 거 보면은 거기에 왜 어, 오늘의 운세 막 띠별 운세 그지 그지 그런 거
음. 오늘의 운세. 별자리 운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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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오잖아요. 이거는 좀 다르단 말이죠.
네, 맞아요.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설명 들어갑니다.
어, 띠별 운세, 별자리 운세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어플을
네, 맞아 맞아.
음.
통해서라든지 아니면 그 스포츠지, 뭐 잡지,
일월에
그런 건 다 거짓부렁이다.
어
<laughs> 그죠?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네.
음,
그걸 이렇게 딱딱딱 그렇게 나눠서 그렇게 한다는 건 말도 안 된다.
음.
맞습니다. 이제 천문티비의 별자리 예보는 그 한 달의 에너지를 또 열두 개로
네.
음.
나눠서 달의 모습이 어떻게 변하느냐,
음.
음.
요거를 가지고 이제 저희가 그날 그날의 에너지를 예보로 전해드리는 거예요. 뉴스 형식으로.
네, 그게 바로 별자리 예보.
나는 양자리인데 오늘이 양자리 날이야.
음.
그러면 저는 더 좋은 건가요?
음, 음. 양자리의 에너지를 모두가 지배를 받는다는 뜻이죠.
음.
그러니까 당연히 양자리 날에 양자리 날은 좀 더 직접적으로 이제 그 에너지를 좀 더 받겠죠.
음.
그거예요?
양자리는 불의 별자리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양자리, 사자자리, 사수자리는 셋 다 이렇게 불의 별자리니까 사수자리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더 영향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또 약간 나른하고 뭐 이렇게 귀차니즘이 많은 황소자리나 물고기 자리라 할지라도 양자리 날에는 다이나믹하게 움직일 수 있다.
음. 그죠? 음. 음.
어.
상호 보완이 되는 거니까 더 좋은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별자리에서는 태양이 본질적인 에너지예요.
음.
그러니까 낮을 지배하는
네네.
음.
에너지인 거죠. 달은 밤의 에너지, void 시간 이런 거 이제 말씀드릴 때는 달이
음. 논보이드.
보이드.
숨는다, 약간 잠시 뒤로 빠진다라는
음.
음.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안경을 여기다 이렇게 딱 올려놓고 나 안경 어디 갔지?
그죠?
어, 손에다 핸드폰 쥐고 있으면서
아. 네.
음.
어? 내 핸드폰 어디 갔지? 이렇게 정신이 약간 나갈 수 있다.
음.
음.
별자리하고 별자리를 넘어갈 때는 void 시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네.
음.
일 분일 수도 있고 십 분일 수도 있는데 문void 시간을 콕 집을 때는 그 시간이 좀 길어서 꼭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음.
아무튼 이제 그 별자리 예보의 그 어떤 어, 특징은 이런 것들이 있고, 보시는 분들이 저희 천문티비의 별자리 예보의 감상 포인트는 이런 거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잠깐 등장했습니다.
음. 네. 음. 네. 아, 그리고 이제 저희가 예보를 이제 매 주마다 이제 주름님과 제가 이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그 상황에 맞는 일상에서 비슷한 일이 벌어졌거나
네, 그렇죠.
어.
혹은 궁금한 점 있으면 많은 댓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람도.
네, 딸랑딸랑.
지금까지 천문티비의 김주원.
설린이었습니다. 안녕.
Kit én már szakasztok, magamnak marasztok, kit én már szakasztok.
<laughs>